오타쿠 게임이라고 치부해버리기엔 너무나도 명작! 오늘은 헤번레 리뷰입니다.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아 예, 아 예. 헤븐 번즈 레드, 한국에는 이월에 출시한 게임입니다. 지금 한 달 됐죠? 아시아권에서는 인기가 어마어마하다고 들었는데 한국에서는 현재 유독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대화, 스토리 이게 엄청 많습니다. 한국 사람들 그런 거 못 참죠? 그게 왜입니까? 저도 예전에 검은 사막 같은 게임 할 때 캐릭터들이 대화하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재미가 없으니까요. 이건 제 탓이 아니라 게임 탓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 대화가 재밌습니다. 제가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상당히 대화가 재밌습니다. 피식피식 웃음이 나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원신처럼 솔플 게임입니다. 경쟁 게임에 지치신 분들에게는 정말 재밌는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턴제 게임이고요. 스토리가 메인입니다. 씨디 게임 즐기듯이 즐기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이 일째 하고 있는 중인데 마음에 드는 부분이 암울하단 점입니다. 다운로드 받는 화면입니다. 눈부시게 애절한, 밝고 명랑한이 아니라 애절한입니다. 약간 상황이 절망적입니다. 예전에 톰 크루즈가 나왔던 엣지 오브 투마로우, 딱 그 상황입니다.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공식 영상도 주기적으로 진행하는 걸 봤습니다. 게임도 대화량이 어마어마한데 모두 풀 더빙입니다. 정말 정성을 들인 게임은 확실합니다. 인트로입니다.
このように本偉い人退屈だから寝る。
싸우기 위해 모집된 학생들. 잘래.
寝ないために声かけたんだよ、こっちは。ギャイアグレイボドドドドギャイアグレイボドドドドツギャイアグレイボドドドドギャイアグレイボドドドドギャイアグレイボドドドドって叫び散らして魂を振る。
갸이아 그레이 보도도도로 인사를 나눈 메인 주인공 두 명입니다. 자, 첫 리세 부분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오픈 초기 때는 뽑기를 많이 줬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십 뽑 가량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타마만 얻고 바로 출격했습니다. 힐러죠. 처음에만 튜토리얼 진행이 조금 깁니다. 요거를 다 끝내고 나면 첫 뽑기를 시작합니다. 이때 첫 뽑에서 무조건 에스에스를 한 장을 줍니다. 그리고 조금 뒤에 본격적으로 스물한 번 뽑기를 진행합니다. 자, 뽑기 종류가 많은데요. 일단 여기 일 일 일 회 무료 한번 뽑고 맨 마지막 스타우트 뽑기, 여기서 십 회 뽑기를 진행합니다. 근데 에스에스 등급은 정말 안 나오는 편입니다. 여기서 약간 귀찮은 점은 뽑은 애들이 한 명씩 다 나와서 인사를 하는데 상단의 두 번째 버튼을 눌러서 스킵하는 방법뿐입니다. 스킵 버튼 누르고 바로 위쪽 공간을 한번 누르면 빨리 스킵됩니다. 자, 그 다음으론 인기 투표 픽업 뽑기에서 마지막 십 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에스에스 또 안 나왔죠? 자, 여기서는 일일이 소개 안 봐도 됩니다. 설정 들어가서 게임 설정 아래로 내려보시면 타이틀 화면으로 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왼쪽 상단을 눌러서 계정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게임을 지울 필요도 없이 바로 또 다시 시작하면 되는데, 이때는 튜토리얼을 상당히 많이 스킵한 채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리세하기는 좋은 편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전투 시스템 보겠습니다. 상대방 머리 위에 두 줄이죠. 파란 게 디피, 빨간 게 에이치피입니다. 파란색 쉴드 부분인데, 자, 아군 캐릭터들 보면 healer, breaker, defender, breaker, attacker 이렇게 있죠. 일단 적의 쉴드를 깎는데 특화된 게 브레이커입니다. 스킬을 한번 조회해보면 디피 공격 시 플러스 삼십 퍼센트 데미지 들어가죠. 자, attacker를 한번 눌러보면 에이치피 공격 시 플러스 삼십 퍼센트. 그래서 일단 브레이커들이 먼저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attacker들이 공격을 하면 좋겠죠. 저 캐릭터 옆에 숫자 삼이 에스피, 즉 마나입니다. 처음에는 평타를 때립니다. 이후에 에스피를 회복해서 스킬을 쓸 수 있는 거죠. 지금 타마 스킬 같은 경우에도 에스피가 오가 필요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못 씁니다. 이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면 불이 들어오고 앞에 세 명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세 명과 앞에 세 명은 일일이 눌러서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나중엔 오토 눌러놓고 즐겁게 감상하셔도 좋습니다. 이 게임은 특이하게 일별로 진행됩니다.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자유시간이 주어지는데요. 이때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알아서 전화가 옵니다. 가서 훈련을 하셔도 좋고 다른 애들이랑 놀면서 인연도를 올려도 좋습니다. 훈련을 하면 캐릭터들 레벨도 오르고 지피와 재료를 획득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저 전력 모드를 누르면 자동 전투가 됩니다. 이게 너무 좋습니다. 잘 때 자동 전투하고 자야죠. 게다가 게임을 꺼도 아이패드를 꺼도 유지가 됩니다. 이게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자동 전투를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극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여덟 시간이나 되죠. 나중에는 이십사 시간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쁜 직장인들 그냥 한 번만 잘 때 눌러놓으면 다음날 저녁에 켜서 그대로 보상은 획득하고 게임 진행할 수 있는 거죠. 이 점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훈련을 할 만큼 다 했다 싶으면 나와서 맵을 열어보면 동료들이 눈에 보이고 다가가서 서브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보상도 주고 인연도도 오르고 굉장히 짭짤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떠나서
自分までサイキック能力目覚める。
캐릭터들이 굉장히 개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재밌습니다.
目覚めてま目閉じるな、開け。
거의 만담 수준인데 이게 재밌습니다.
めっちゃ目、そんなん知らんわ。ああ、だったらいい。
캐릭터 한 명 한 명 정이 들어갑니다. 나중에는 메인 스토리가 굉장히 무겁게 흘러갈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개인적으로는 더 재밌습니다.
バカ見える。
자, 지금 보시는 게 이 게임의 배경입니다.
バカップが見
어느 날 지구에 운석이 하나 떨어졌고 그게 캔서 제일 호였습니다.
なん てことなのそうでしょう。見てし、地球に落ちて同様の小型隕石らしきものでできた。
운석이 떨어지고 나서 십 년 뒤 전 세계에서 거의 동시에 미지의 생물들이 튀어나왔습니다.
世界中で 小型のものでもどんな昆虫よりも大きく生き、そして通常 の火薬は全く 通じ、南アメリカとアフリカがキャンサーの支配地域になるのにて、マザーキャンサー。
현대 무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전 세계는 서서히 침략당하고 있었습니다.
キャとにかくマ ジで滅亡後えっ てのか。
그래서 특수무기 세라프를 사용할 수 있는 소녀들을 모으게 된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략 한 이틀 정도 해보면 각 나오지 않습니까? 이 게임 똥게임은 절대 아닙니다. 정말 명작 게임은 확실합니다. 다만 호불호가 좀 갈릴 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습니다. 일단 메인 스토리는 다 보고 싶습니다.
スリマーさん、 お前。
혹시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메인 스토리도 게임을 진행하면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今日でエミュ レーターは呼んで くれ。
자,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そのままの、えっと、あなた、ええ。
이번 한 주 건강하십시오.
待って、の、おじ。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